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오이, 룰루를 바로 줬네요. 그래서 이번 판에는 코그모 덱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괴물조련사 코그모가 버프 내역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다리우스? 근데 일단 고민을 좀 해볼 것 같아요. 근데 템이 좀 그렇죠. 그래서 내가 템을 보면서 조금 결정을 하면 좋아요. 자, 첫 번째 증강입니다. 판도라 아이템 먹고 다리우스 덱 가시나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미 다른 분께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내가 잘 나오더라도 남이 갈 것 같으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코그모 덱 바로 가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니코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밥에서는 템을 가져오는 것도 좋지만 내가 쓴 기물이 있다면 기물을 가져오는 것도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 메인 탱커라든지 메인 딜러가 될 그런 기물들 말이죠. 자, 5연패 하면서 크린라운드 잡아주고요.
어우, 이슬.
그래서 이 코그모 덱 할 때는 따로 막각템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코그모 자체에 반각, 막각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자, 여기서는 찬란한 재조정기 고르면서 템 좀 채워줄게요. 이 코그모한테 찬 구인수가 들어갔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코그모는 평타 기반의 스킬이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또 스킬 자체로 다른 스킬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구인수가 잘 어울리는 딜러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다 챙겼죠? 치감 있고 막각 있으니까 이제는 좀 템 자유롭게 빼주시면 됩니다. 뭐 자유롭게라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연운이 있다면 수맹, 적투, 정령형상 그냥 되는 대로 바로바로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전턴에 이겨버려가지고 좀 무리하게 업을 치면서 reroll을 쳤어요. 왜냐하면 이기면서 쭉 이 연승의 흐름을 이어가려고. 근데 상대한테 져버립니다. 이러면 큰일 났어요. 돈이 엄청 말려가지고 제가 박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저는 돈도 없고 체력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니코 한 장 더 들고 오겠습니다. 자, 구심으로 바로 빼주고요. 자, 상대 신드라 삼성이죠. 저 아직 코그모 1성입니다. 그래서 이번 판에는 굉장히 어려운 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힘들 수 있으나 끝까지 해봐야겠죠. 자, 그래도 잘 버텨줍니다. 케넨 아직 살아있으니까 이겨버렸죠. 자, 코그모 이성 좋아요. 자, 열매 니코한테 주겠습니다. 오이, 거인아 바로 갈게요. 지금 상황에서 거인아 굉장히 좋죠.
자, 여기도 웬만하면 이겨줄 것 같습니다. 아까 코그모 이성이랑 니코 이성이 빠르게 붙었어도 최소 연승은 끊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뭐 좀 아쉬운 부분이죠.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3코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3-5 초반 먹고 나서 7렙을 찍고 맞추던지 아니면 4-1에 7렙을 찍고 덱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4-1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reroll deck 같은 경우가 4라운드에 힘이 빠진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왜냐? 4라운드에는 상대가 4코 이성을 찍어 오니까 3코 이성 딜러로는 이기기 힘들겠죠. 자, 판도라 대기석 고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그모도 별로 없고 니코도 몇 장 없기 때문에 저거를 통해서 삼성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reroll deck이 당연하죠. 삼성을 찍어야 세지는 덱이니까. 자, 그러면 당분간은 좀 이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reroll 계속 돌리면서 니코 이성작은 해야 될 것 같아요. 4라운드에 3코 이성은 꼭 찍어야 됩니다. 좀 여러분들이 아는 reroll deck 느낌이랑 다르죠? 원래는 50개 따박따박 모아가지고 reroll 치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계속 reroll 치고 있습니다. 3코 이성 찍으려고. 자, 여기서 잘 봐주세요. 보시면 니코한테 태블망이 빠졌습니다. 이 태블망 같은 util적인 템은 단단하진 않아요. 대신 우리가 치감이나 능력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메인 탱커한테는 단단한 템을 다 넣어주고 서브 탱커한테는 util적인 템을 넣어주면서 가는 방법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템 여유가 될 때 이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 이즈리얼 딜러 쓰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겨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 코그모 덱 같은 경우 지금은 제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원래 괜찮은 상황일 때는 7렙 와서 6봉쇄자를 맞춰야 됩니다. 6봉쇄자가 되려면 크산테를 7렙에 한 장은 찾아야 돼요. 물론 이제 상징이 있는 판은 그렇게 안 해도 되겠지만 상징이 없다면 돈을 좀 많이 투자하시더라도 크산테 꼭 찾고 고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여기한테 밀려요. 아쉽죠? 아, 브라움이 이게 배치를 미다 보니까 사미라한테 코그모랑 니코랑 같이 맞아버렸네요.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그래도 운 좋게 딱 4라운드에는 한 번밖에 안 졌어요. 자, 산테 찾았으니까 이제는 조금 산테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7렙에서 코그모 삼성 찍고 안 가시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코그모 삼성 찍기에 너무 힘든 상황이라서 거인화를 빼야 돼요. 근데 거인화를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8렙 가서 저 판도라 대기석 믿고 가보는 거예요. 물론 판도라 대기석이 없었더라면 7렙에서 찾고 갔을 테지만 판도라 대기석 있기 때문에 믿고 한번 가보는 거죠. 자, 그런데 힘이 빠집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4라운드 때 6봉쇄자 안 맞추고 갔죠. 안 맞췄는데 선생님 그러면 아까 4라운드 때 6봉쇄자 맞춰야 되는데 왜 안 맞추셨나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미 충분히 많은 돈을 썼고 산테 찾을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너무 많이 쓰다 보면 코그모 삼성 못 찍을 것 같아서 그 말린 상황 풀려고 조금 돈을 아낀 모습이에요. 자, 여기 유미덱. 그래서 제가 패치 이후에 유미덱도 해봤는데 살짝 신동 쪽에 너프가 있었죠. 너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미덱 괜찮았습니다. 물론 이제 옛날에는 와 쩐다 사기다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아 사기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보통적인 4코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코그모 삼성 다행히 찍혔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 판 진짜 꾸역꾸역 가지고 오고 있죠. 자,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그모 삼성이니까 신드라쯤이야. 당연히 이기겠죠. 우리는 3코 삼성이 딜러고 저기는 1코 삼성 딜러니깐요. 자, 여기서는 잔나를 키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딜템이 나온다면 잔나한테 주시면서 키우고, 그리고 나머지 방템이 나온다면 라칸을 주면서 키우는 걸 추천드려요. 코그모 덱을 할 때는 니코 코그모만 삼성 띡 찍지 마시고 라칸이랑 잔나도 같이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겼죠? 자, 어느덧 이제 체력이 버티면서 오다 보니까 6-1까지 도착을 했고 여기서 reroll 계속 돌려볼게요. 자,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잔나 배치의 팁을 드리자면 잔나는 가장 가까운 적군 대상으로 저 나비가 날아가요. 그래서 상대 딜러랑 마주보게끔 배치를 한다면 전투 구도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그모 같은 경우에는 상대 딜러랑 대각선으로 배치하면 좋아요. 이게 사정거리가 이제 코그모가 레벨이 30이 되면은 무제한으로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 딜러가 딜 때리려고 다가오다가 죽어버려요.
그리고 하나 더, 코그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롤체라는 게임이 공속 제한이 5예요. 최대 공속이 5인데 코그모는 6까지 늘어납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구인수율이 그 누구보다 좋아요. 오래 싸웠을 때. 자, 아까 세나한테 계속 졌지만 이제는 이겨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 유미덱이죠. 아, 근데 산테가 너무 잘 버텨줍니다. 자, 그래도 아직 저희 라칸 살아있고, 아, 아쉽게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밤끝을 먹고 변수를 한번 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상대 엄청난 딜을 한번 받아줄 수 있게끔 밤끝으로 씹으려고 합니다. 자, 밤끝 대기 중이죠, 제가. 산테 위치 잘 봐주세요. 자, 이제 가다가 산테가 이제 거의 죽으려고 해요. 이때 한번 넣어주는 거죠. 그럼 산테가 한번 살아나는데 이걸로 조금 탱킹을 해줍니다. 덕분에 이겼죠. 자, 라칸 삼성 덕분에 찍었고 이러면 진짜 알만해요. 사실 이번 판은 2등 한 것도 정말 운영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운영도 운영이지만 덱도 정말 괜찮았다고 생각해요. 덱이 안 좋으면 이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는 이때 당시 진 줄 알았지만 <laughs> 이겨버렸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봉쇄자 코그모 한번 해봤는데요. 코그모 덱도 패치 이후에 정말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 보면 손해.